안녕하세요. 기쁨병원 외과과장 현인근입니다. 완연한 봄날씨가 다가온 요즘 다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 전 세계적인 코로나십구의 유행으로 외출도 못하고 계실 텐데요. 이런 힘든 시기에 맹장염 환자들은 더더욱 힘든 날을 보내게 되는 경우가 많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맹장염 환자는 보통 오른쪽 아랫배가 아파 병원을 내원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하루 이틀 전부터 시작된 통증으로 오는데요. 이런 환자분들은 대부분 맹장염이 터지지 않은 비교적 심플한 맹장염으로 이틀 정도 입원하고 건강하게 퇴원하십니다. 가끔 사, 오일 또는 이, 삼 주 전부터 복통이 있었다는 맹장염이 문제인데요. 이런 분들은 맹장염이 터져 복막염을 일으키고 그 상태를 넘어 복강 내 고름덩어리가 있는 상태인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패혈증이 심하게 와서 사경을 헤매는 환자도 있습니다. 맹장염 수술은 외과 의사들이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수술 하나이지만 이런 환자의 수술은 외과 의사들에게도 큰 부담이 됩니다. 수술도 굉장히 어렵고 수술 후 합병증의 발생도 흔하기 때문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병원 방문이 꺼려지는 요즘 이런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러 뉴스 같은 매체를 통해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의 확산을 보면 병원이나 요양기관을 통해 전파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래서 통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 방문을 꺼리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조금 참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하는 생각에 내원을 주저하게 되는데요. 참다 참다 맹장염이 터지면 통증이 굉장히 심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터진 맹장염을 푹 썩혀서 배 안에 고름덩어리가 된 채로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외과 의사로서 처음 아플 때 오셨다면 비교적 간단한 치료를 받고 회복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맹장염이 터지면 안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수술이 어렵습니다. 맹장수술은 대부분 복강경으로 삼십 분 내로 끝나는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지만 맹장염이 터져서 복막염이 발생하며 수술도 훨씬 까다롭고 수술 시간도 훨씬 길어지게 됩니다. 드물게 염증이 너무 심해 박리가 안 되어 소장과 대장 일부를 절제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수술 범위가 커져서 복강경 수술에서 개복 수술로 전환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전환됨에 따라서 수술 상처가 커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술 후 합병증의 발생이 빈번합니다. 심플한 맹장염의 경우 수술 후 합병증 가능성은 일 퍼센트 내로 많지 않지만 복막염이 발생하면 합병증 발생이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맹장염의 경우 감염과 관련된 합병증의 발생 비율이 높은데요. 상처 문제부터 시작해서 배 안에 고름이 고이는 복강내 농양까지 다양한 범위의 감염 가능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고령 환자의 경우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서 전신 마취에 관한 심장과 폐 합병증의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복강 내 감염이 심해짐에 따라서 장운동의 회복이 떨어져 수술 후 금식 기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입원 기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심플한 맹장염의 경우 수술 후 이틀 후에 퇴원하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케이스별로 다를 수는 있지만 맹장염이 터지게 되면 입원 기간도 하루 이틀 이상 길어지게 되며 퇴원 후에도 일상생활이 가능하기까지 더욱 긴 휴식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면 의사들이 맹장염, 맹장염부터 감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코로나십구가 기승하는 지금과 같은 때에 맹장염이 의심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코로나십구의 유행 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선 맹장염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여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굳이 큰 대학병원을 방문할 필요는 없고요. 코로나십구로부터 비교적 안전한 국민안심병원이라든지 호흡기 환자가 내원하지 않는 외과 전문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받는다면 더욱 안전할 수 있겠죠. 또한 맹장염의 진단과 치료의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이 있고 빠른 응급수술이 가능한 병원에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상이 있음에도 코로나십구의 유행 때문에 병원 가는 것을 늦추게 된다면 병을 키우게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